태광그룹의 공격적 M&A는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지난해부터 동시다발적으로 추진된 인오가닉 성장 전략은 앞으로 몇 년 더 지속될 전망입니다. 태광그룹은 사업구조 재편과 외형 성장을 위해 추가적인 전방위 M&A를 시사했습니다. 이 같은 공격적인 M&A 자신감의 원천은 자금력입니다. 태광그룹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기반으로 탄탄한 펀더멘탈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룹 주력 계열사 모두 실적 저하 가운데서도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풍에 휘달리지 않는 모습인데요. 2조 원을 웃도는 그룹 내 가용 현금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M&A 속도를 높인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주력 계열사인 태광산업의 펀더멘탈이 눈에 띄는데요. 태광산업은 자산총액의 25% 이상을 현금성 자산 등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말 현금성 자산 등 보유 현금은 총 1조 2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부채 비율은 16.4% 정도로 아주 낮은 편입니다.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발판으로 태광그룹이 인수금융 부담을 줄이면서 적극적으로 M&A에 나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